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말씀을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라신 곳은 나사렛입니다. 나사렛, 작은 동네인 것이죠. 산동네에서 예수님께서 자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라고 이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나사렛 사람들에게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예언된 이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밝히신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들은 나사렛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어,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였기 때문이죠. 마음이 교만하고 또 편견에 가득 찬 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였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가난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때 우리는 죄의 노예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두웠던 영적 눈이 다시 띄어져서 영 안이 열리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눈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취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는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었고 우리의 눈이 영적으로 띄어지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어, 나사렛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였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나사렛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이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전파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엘리사, 엘리야에 대한 이런 예를 들어 주셨습니다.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았죠. 이스라엘 안에서도 과부의 가정들이 많았고 또 굶주려 죽어가는 이런 가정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누구에게 보냈습니까? 시돈 남쪽 지방에 있는 사렙다라는 마을에 살고 있는 한 과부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 기름과 떡이 떨어지지 않도록 양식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 참 많은 과부들이 굶주려 죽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방인 여인 사렙다 과부의 가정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까? 마음이 가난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간구하였기 때문입니다. 또 엘리사의 예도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서 시리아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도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고 그 병으로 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방인 사람 나아만 장군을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 그의 병을 고쳐 주신 것입니다. 왜 나아만 장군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까? 마음이 겸손하고 마음이 가난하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구원은 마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교만한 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난한 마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을 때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노예에서 구원시켜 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가난한 마음을 가지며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